괄사 마사지를 하겠습니다. 먼저 가지고 있는 화장품을 얼굴에 골고루 도포해주세요. 그리고 괄사 자체에 있는 접지면을 손으로 꽉 잡아주시고 얼굴 라인에 따라서 밀어주시면 돼요. 조금 지그시 눌러서 약간의 압을 주면서 위로 끌어올려주시면 돼요. 턱 라인도 림프를 풀어주시고 그리고 목에 있는 림프, 쇄골 쪽, 목과 쇄골을 풀어주시면 림프가 순환이 되면서 얼굴 붓기와 독소가 같이 배출이 되거든요. 이마는 위로 올려주시면 돼요. 이런 동작들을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조금 더 강하게 턱 라인을 이쁘게 잡고 싶다 하시면 이런 식으로 문질러 주시면 돼요. 림프를 잘 풀어주는 게 마사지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마스크팩을 붙이시고 괄사기기를 이용해서 마스크팩에 있는 좋은 성분들을 피부에 더 잘 흡수시킬 수도 있어요.